공부하는 건 좋지만 가장 큰 문제는 자기 능력으로 못한다는 거예요. 그쵸? 그 공부 자기 힘으로 못하는 거죠. 이게 누군가의 등골을 빨고 기생을 해야지만 할 수 있는 건데 그 와중에 꼴에 공부한답시고 자기가 공부 안 해서 떨어져 놓고서 히스테리 존나게 부리고. 보여! 딱 보여. 30살이고 연봉 5천 받다가 전문직 자격증 3년째 공부 중. 공부하다가 8년 사귄 남자랑 헤어지고 내년엔 아버지 은퇴, 모은 돈 바닥이 보이고 멘탈 털리고 동기부여가 너무 없어지는데 언니 쓴소리 영상 보면서 힘내고 정신 차립니다. 전문직 자격증 뭔데요? 전문직 자격증 뭔데 3년째 공부를 하고 계시나요? 그리고 뭐 남자야 헤어질 수도 있고 누가 헤어지자고 했나요? 자세히 좀 이야기해 주세요. 이런 괜찮은 직장 다니다가 뭐뭐뭐 딸려고 3년째 공부 중. 감정평가사요? 그거 원래 또 이게 가방끈 긴 애들이랑 나 대화 안 되는데 좀 어려운 그런 거 맞죠? 그거 보통 몇 년씩 하시나요? 이게 쉽지 않은 자격증으로 귀에 그렇게 들려요. <laughs> 엄청 어려운 자격증 아니냐. 합격률이 낮아요 일단. 그러니까 5년 채우고 안 되면은 접어요. 일단 내가 2년은 더 드릴게. 근데 아버지 은퇴한 거랑 자기랑 뭔 상관이야? 혹시 아버지 등골을 빤 건 아니죠? 그런 얘기 하지 말아주세요. 감정평가사 따면은 그래도 돈 좀 번다고 생각했는데 3년에서 5년 투자를 한다고 쳐봐요. 그럼 그거 도전 안 하는 게 오히려 돈 많이 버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뭐 되면은 다행이지만 안 되면 다른 거 하고. 그리고 제가 또 빨대에 대한 빨대 알레르기라고나 할까요? 남의 등골 빠는 걸 못 보고 자기 인생 이렇게 허송세월 낭비하는 거 못 보고, 감평사는 그거 완전 최상위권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잘 모르잖아. 그냥 존나게 어렵다 이것만 아는데 내가 아는 어려운 것 중에서는 <laughs> 그거 있어. 그 뭐더라? 변리사? 그거랑. 이것도 굉장히 따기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변리사 있어요, 주변에? 아, 나는 그런 가방끈 긴 인간들이랑 <laughs> 친하질 않아갖고. 그리고 뭐야, 공인중개사도 꽤 어렵대요. 제 친구도 딸라고 했는데 2번 떨어졌나? 다들 열심히 하니까 많이 붙는 거지. 그거 자체는 어려운데 그보다 더 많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잠자는 시간, 밥 먹는 시간도 아껴가면서 공부. 근데 유튜브를 보고 있나요? 가셨나요 혹시? 선생님 가셨나요 벌써? 내가 2년 준다고 했는데 많이 봐줬는데 <laughs> 벌써 가신 건가요? 아니죠. 큰아버지가 실제로 서울대 나오시고 해봤는데 어렵더라. 다른 분들도 다 어렵더라. 실제로 감정평가사요? 큰아버지가 아, 나 이렇게 친척, 이렇게 잘 나가는 친척 있어도 되는 거야? 나 약간 거리감 느껴져. <laughs> 내가 아는 친척들은 뭐 장사를 하거나 뭐 그런데 아무나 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잖아요. 감평사이신데 사기 당하셨어요. 아, <laughs> 이렇게 많이 배운 거랑 또 사기 당하는 거랑 별개인 거 아시죠? 우리나라는 그래요. 똑똑한 사람들도 사기 많이 당함. 감평사 따신 부동산학과 정년 다 되어 가시는 교수님도 전세 사기 당하셨어요. 무서워요. 변호사도 당해, 감평사도 당해, 다 당해, 의사도 당해. 친구분이 10년 동안 공무원 시험 준비하다가 30대 후반에 포기하고 결혼도 못하고 누나 집에 얹혀 살고 있어. 이럴까봐 이럴까봐. 이런 식으로 살면 안 돼요. 밥값은 해야죠. 그러니까 이렇게 공부하는 사람을 내가 말리는 게 이런 경우 진짜 많거든요. 인생 폐인되고. 그때 그 친구 같이 공무원 공부를 시작하셨고, 저는 시험 한번 보고 내 길이 아니다 하고 포기했는데 그때 친구가 너무 빨리 포기하는 거 아니가 하는데, 아 그때 나도 포기할 걸 이러고 시간 낭비하고 인생 낭비하고 지금 뭐 남은 게 뭐가 있어. 얼마나 아까워요 청춘이. 친구분은 두 번째 합격함? 그러니까 그 정도 머리 되는 애들이 해야 돼. 괜히 안 되는데 이상한 헛꿈을 가지고 막 공부하고 청춘 낭비하고 돈 낭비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좋은 대학에 대학원까지 나왔어. 그래서 임용고시 5번 떨어졌는데 기간제 교사. 그래서 고졸이든 전문대든 일단 나와서 적게라도 꾸준히 돈 버는 게 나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제가 나이 먹고 생각해보니 그게 맞더라고. 저 매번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은 왜 남의 꿈을 꺾냐, 더 클 수 있는데 하는데 그게 돼야 말이지? 안 되니까 안 되니까 하는 말이지. 괜히 부모님 등골 빨지 말고 밥벌이 하라 이거죠. 남친이랑 헤어진 이유가 공부하면서 힘들어서 히스테릭한 성격이 나왔고 서로 더 상처받을 것 같아서 그만하자고 했어요. 서로 결혼을 전제로 만나서 제가 합격해서 프로포즈 하려고 했습니다. 대가리 꽃밭처럼 바보 같았죠. 남자친구랑 부모님이 믿고 감정적, 금전적으로 지지해줬는데 떨어지고 불안하니 감사한 줄 모르고 화낸 거죠. 쓴소리 영상 종종 보면서 똑띠 정신 차리려고 합니다. 공부하는 건 좋지만 가장 큰 문제는 자기 능력으로 못한다는 거예요. 그쵸? 그 공부 자기 힘으로 못하는 거죠. 이게 누군가의 등골을 빨고 기생을 해야지만 할 수 있는 건데 그 와중에 꼴에 공부한답시고 자기가 공부 안 해서 떨어져 놓고서 히스테리 존나게 부리고 보여! 딱 보여! 굉장히 이기적이네요. 그래요. 잘 헤어졌고. 아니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 근데 대신 남한테 피해를 주지 마. 그게 가족이라고 할지라도. 그러니까 나는 안 도와줬으면 좋겠어. 도와줄 필요도 없고 그냥 나한테 피해만 안 줬으면 좋겠어. 근데 늘 피해를 주더라고. 아니 봐봐. 그냥 회사 다녔으면은 1년에 연봉 5천이라면서요. 5천씩 3 곱하면은 1억 5천 벌 수 있는데 그걸 포기하고 부모 등골 빨고 남자친구 인생 낭비하게 하고, 그쵸? 히스테리, 감정 쓰레기통. 감정 쓰레기통 취급까지 당하고.
나 이렇게 유난 떠는 애들 제일 싫더라고. 아, 제가 너무 차갑게 말하나요? 공부하는데 유세 떠는 애들 나 진짜 제일 나 막말 나올 뻔했는데 왜 유세를 떠나요? 자기가 공부한다고 주위에서 사람들이 뭐 도움을 받나요? 뭘 받나요? 그냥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리고 뭔가 자기가 갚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거는 자신의 개인의 영달을 위한 시험 공부일 뿐이지 합격이 된다고 해서 부모님에게 테슬라를 사주거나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 그냥 자기한테 좋은 거잖아. 근데 내가 앞으로 너희에게 도움을 줄 터이니 너네는 지금 나에게 희생을 해라. 이게 얼마나 앞뒤가 안 맞는 말이에요. 잘 돼봤자 자기 혼자 잘 되는 거고 주변에 뭐가 왜 희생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 인간들 진짜 많더라고. 공부 좀 한다는 애들이 그렇잖아. 나 왜 지원 안 해줘? 나 되게 잘 될 건데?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너를 왜 도와줘야 되냐고. 너를 도와주면 나한테 무슨 이득이 있냐고. 이득이 없어요. 자기 혼자만 좋은 거지. 그리고 남자친구, 아, 봐봐. 아니, 부모님이야. 내가 새끼를 낳았으니까, 아, 결자 해지다 해서 이렇게 폭탄 처리반을 나서는데 이 남자친구는 뭐냐고. 네가 이 남자에 대해서 뭘 얼마나 잘해줬고 해준 게 뭐고 그렇잖아. 시험 붙었으면 과연 그 남자를 뭐 호강시켜줄까? 아니지. 자기가 클래스가 달라졌다고 생각해서 남자친구를 뻥 차버리지. 화가 날 일이 아닌데 그렇게 막 미친 듯이 화를 내고 그냥 제 부족한 자존감 때문에 폭발한 것. 금전적 지원은 말도 안 했는데 이렇게 해준 거 두 번 거절하고 입 닫고 받았고 나중에 생길 총알 미리 챙겨놓고 살 생각하는 이기적인, 아 모르겠어. 아무튼 비빌 언덕이라 생각하고 뭐 헤어졌으면 된 거죠? 혹시 미련 있나요? 그냥 보내주세요. 이거 미련까지 가지면 자기가 모든 걸 잃는 거나 마찬가지죠. 지금 봐봐. 회사 다녔으면 월급 있죠. 합격했으면 벌써 일 다녔죠. 지금 이 남자친구랑 헤어지지 않았다면 벌써 결혼했을 텐데 여기서 남자랑 헤어진 것까지 이렇게 미련 가지고 자꾸 생각하고 그런 거면은 자기는 아무것도 얻은 게 없어요. 더 망가진다고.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지 말라니까. 남자가 뭐 이랬고 저랬고 도와줬는데 내가 이기적으로 그렇구나. 새로운 인생을 찾도록 냅두고 자기도 새 인생 찾으면 되는 거죠. 과거 생각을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게 지금은 저희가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한 거고 공부가 안 되면 접고, 그쵸? 그리고 남자랑 헤어졌으니 연애나 결혼을 하고 싶다면은 새로운 남자를 만나면 되는 것이고 지나간 거를 뭐하러 곱씹나요? 그리고 이제 그만 얘기해. 그만 얘기하고 공부를 하세요. 공부는 구석에서 이끼같이 해야 되는 거지 유난 떠는 애들은 절대 못 붙습니다. 공부를 애매하게 하는 애들이 이렇게 유난을 떨더라. 진짜 잘하는 애들은 조용하지 않나요? 그쵸? 히스테리 부리고 그런 애들 거의, 그러니까 한 반에서 예전에 우리 학창시절 생각해보면은 한 반에 50명이 있어. 거기서 1등, 2등 하는 애는 조용해. 근데 12등, 13등 하는 애들이 그렇게 유난을 떨어. 유난 염병을 떨고. 그렇지 않나요? 공부 애매하게 하는 애들 복도에서 혼자 유난 떨던 애 삼수야. 그리고 공부에 집중을 해야지. 집중 안 되는 애들이 막 아우 시끄러워 조용히 하란 말이야. 염병 천병.
에바 떨고. 맞습니다. 공부 잘하는 애들은 나대지 않습니다. 깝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유난 떨지 않습니다. 공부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얘가 정신이 딴 데가 있으니까 잡소리가 다 들리고 왜 돌아다녀? 뭐 하는 거야? 나 공부하는데. 나님 공부하시는데 왜 거슬리게 구라? 그리고 독서실 가서 맨날 쪽지 남기고 뭐 포스트잇으로 책장 조용히 넘기세요. 돌아다니지 마세요. 숨 크게 쉬지 마세요. 기침하지 마세요. 그냥 숨 한 20분 정도 안 쉬시면 안 돼요. 에어팟 떨어뜨리지 마세요. 핸드폰 키지 마세요. 커피 마시는 손님들 혼내는 카공족. 아니 <laughs> 집구석에 니네 집구석에 가서 공부하라고 니네 엄마가 책상이랑 스탠드 사주고 그지랄 했는데 집구석에 가서 공부하지. 괜히 지가 집중 안 되고 심심하고 조용하면 꾸벅꾸벅 조니까. 저는 옆에서 누가 있는 게 너무 싫어요. 내가 집중하는데 옆에서 그게 싫어. <laughs> 그런 사람이 어떻게 카페 가서 일을 하겠습니까? 저는 그리고 독서실 가면은 배가 아파갖고 소음 있는 게 낫지 아무 소리도 없으면 오히려 정신병이 걸릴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조그맣게 라디오를 틀어놓는다든가 그거 그냥 카페 가서 휠 잡으려고 그런 거지. 자기도 혹시 카공족인가요? 그래서 쉴드를 치는 건가요? 소음은 만들 수 있어요. 저기 뭐 선풍기 소리, 에어컨 소리 다 소음이지 뭐. 스버 카공족 쑥닥거렸다고 노려보길래 야 이것들아 도서관 가서 공부해라. 그래요? 잘하셨어요. 깝치면은 이렇게 기를 죽여놔야 돼요. 그런 애 있었어요. 솔직히 나도 공부 못했는데 공부한다고 지랄하던 내 짝 나보다 수능 내신 둘 다 헐 못 봄. 몇십 점 이상 차이 나서 <laughs> 다른 애들이 맨날 자고 골골대는 누구보다 성적 덜 나오는 거 문제 있는 거 아니냐고 과외받고 승질 부리는데 나보다 50점 이상 낮으면 뭐 어쩌자는 거야? 50점 이상 차이가 나면은? 이런 애들은 존나게 맞아야 돼요. 존나게 맞아야 돼요. 공부 요새는 결국 부모가 만드는 것. 오냐오냐 하니까. 그러니까 오냐오냐 하지 마시고. 그것도 너무 짜증나. 공부하는 게 벼슬이냐? 고3인 게 벼슬이냐? 존나 예민 떨고 받아달라고 하고. 공부도 못하는 게. 나 공부 잘하는 애면 모르겠어. 꼭 애매한 애들이. 왜 애매한 애들이 깝치냐고.